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입춘입니다. 드디어 봄이 옵니다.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 우리 뽀송이와 캠낚시를 가보려고 삼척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한적하네요. 이게 자리를 피도록 하겠습니다. 짐이 한가득이에요. 간단하게 바람막이 할 정도 이렇게 일단 해놨고요. 뽀송이 인사해. 뽀송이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이제 낚시를 한번 슬슬 시작해 봅시다. 구영. 자, 찌낚시도 한번 던져 봅시다. 수심을 어느, 어느 정도 줘야 되나? 수심을 제가 그렇게 깊지가 않으니까 좀 얕게 줘볼게요. 한 육 미터 정도만 수심을 두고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수초 있는 데까지만. 그렇지. 응? 삐졌어? 혼나서 삐졌어? 응? 딱 여기 아빠 앞에 있어. 응? 아빠 옆에. 추우니까 어디 가지 말고. 자, 지금 꿀렁꿀렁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번 더. 그렇지. 들어가, 물고. 아, 참. 물고기가 있, 있긴 있다는 소리네. 이 추위에. 근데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인지는 모르겠네. 쬐깐한 놈일지, 큰 놈일지. 바늘이 커서 안 먹나? 자, 다시 한번 똑같은 자리에다가 똑같이 던져 보겠습니다. 수심을 조금만 더 줄까? 바람인가요? 입질인가요? 입질인가요? 바람인가요? 무송아. 뽀송아, 아빠 낚시해야 되는데? 아빠 낚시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어디냐면 자동차 아닙니다. 낚시를 하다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촬영, 촬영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하고 너무 힘들어요. 아, 아까 고생고생 생고생을 했더니 목도 가고 집 나간 목소리를 돌아오게 하는 배숙을 다시 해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왜 카메라를 들고 낚시를 하면 물고기는 안 잡힐까요? 저 물건들 다 밖에 있는데 날아가면 큰일인데. 그래서 오늘은 일단 낚시를 빨리 접고 정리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걸로 그렇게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레미 어, 사이즈 좀 꽤 커요. 드디어 쳤어. 야, 낚시 접고 가려고 그랬는데 내가 나와버리네. 고맙다.
끝.